안녕하세요 형님들, 토토분석사무소 토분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1월 12일 월요일자고요. 오후 2시에 프로토 6회차 오픈했습니다. 현재 시각은 2시 43분입니다. 자, 이번 회차 월요일 그리고 넘어가는 화요일 새벽까지 경기 많진 않아요. 네, 그래도 뭐 아예 없는 수준은 아니고 오늘 경기 공동 3경기 있고, 네, 그리고 새벽에 축구 경기 몇 경기 있습니다. 뭐 유벤투스 그리고 PSG, 그래도 괜찮은 경기들 좀 있어요. 그리고 바로 느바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 분석해보도록 할게요. 순서는 국농 보고 느바 보고 그리고 축구 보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에 앞서서 또 기록 멤버십 한번 소개하고, 지금 운영 중인 멤버십은 한 등급이고, 배당표 요청하시면 공유드리고 있고, 그리고 해외 배당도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픽도 필요하시면 제가 공유드리고 있고, 선착순 이번에 또 일요일날 진행했었습니다. 일요일 오후 진행해가지고 여기 소통방에 계신 분들한테 나눔했었습니다. 자, 텔레그램 이용이 어려우신 분들 한해서 카톡 1대1 갠톡도 가능합니다. 다 커피 이벤트는 제외. 근데 요거 지금 세 분입니다. 벌써 세 분이나 하고 계셔가지고 사실 좀 해보니까 너무 많이는 안 되겠습니다. 총 5분까지만 아마 좀 하고 나머지는 제가 소통방 이용 부탁드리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지금 현재 3분까지 이렇게 관리 중이고 나머지 한 2분 정도만 더 추가하고, 아유, 1대1로 또 소통방 외에 운영하려니까 상당히 힘들긴 <laughs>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5분까지만 하고 더 추가 인원은 최대한 텔레그램으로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1월 11일자로 이렇게 어저께 오후에 커피 이벤트도 진행했고, 네, 어제 제 메인 픽은 2개 나갔었습니다. 근데 다 한 볼락이었어요. 아, 진짜 이거 세나 진짜 잘 봤는데, 아유, 샬럿이 말이 안 되는 <laughs> 경기였어요. 어저께 가비지 가는 경기였는데 샬럿이 가비지를 갈 생각이 없었습니다. 혼자서 거의 150 이상을 넣었었어요. 이 경기 아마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정상적인 경기라면 사실 가비지 가서 언더 갔어야 됩니다. 아, 이건 너무 억울했고, 자, 이거 새벽 축구 경기로 드린 거는 아약스, 저는 마헤네, 그리고 낭트 프렌입니다. 낭트 프렌 맞았고, 아약스 이것도 진짜 어제 억까 심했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렇게 가긴 했는데 리스크 줄이시면 아약스 일반승으로 제가 추천드렸고요. 일반승 가셔도 배당 2.6이라서 일반승으로 가신 분들이 대부분 계셨습니다. 저는 마인으로 가는데 진짜 이 경기도 제가 그냥 틀린 거 넘어갈랬는데 너무 억울해서 <laughs> 한마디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일단 아약스가 2점 놓고 시작했는데 퇴장당했어요. 텔스타. 이러면 당연히 아약스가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한 골 넣어서 0대 3이었어요. 사실 누가 이게 마인이 터질 거라 예상합니까? 근데 이거 진짜 <laughs> 예, 자살골 한 골 줬죠. 그리고 또 한 골 먹히면서 2대 3으로 끝났습니다. 아, 진짜. 그래도 다행히 공유픽 다 일반승으로 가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프렌 여기 앞에는 아약스 맞추셔서 이렇게 감사하다고 해주셨고, 제 1대1 방에서도 그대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그냥 복붙해서 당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이렇게 당첨되셨다고 일반석으로 따라오셨어요. 이렇게 제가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좀 사설이 길긴 했는데 사실 좀 억울함도 너무 강했습니다. 아약스 진짜 이거 약국 <laughs> 욕나올 뻔했네요. 자, 경기 많진 않기 때문에 오늘 조금 사설을 좀 쏟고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번 한국가스공사 대 창원 LG부터 보도록 할게요. 가공 지난 경기 장판 잡고 왔죠. 근데 장판 요새 워낙 연패 중이라 사실 부상병동 되고 난 이후로는 장판이 지금 연패입니다. 연승에서 마지막으로 연패로 꼬꾸라지고 있어요. 자, 창원 LG 원정의 정배 63.2%, 4.5 기준점에 생각보다 가공 쪽이 배당 확률이 너무 좋습니다. 오히려 마인 쪽이 너무 떨어지죠. 이렇게 따지면 현재 4.5에 1.77 프렌 쪽 저는 바라보는 게 배당 메리트는 훨씬 있다 봅니다. 자, 언어번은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승은 창원 LG 방향이나 배당으로 봤을 때 1.77이 훨씬 메리트 있죠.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판 대 고양 소노. 네, 장판 벌써 6연패 중입니다. 지금 연패 탈출해야 되는데 그나마 지금 고양은 잡을만 하죠. 고양 잡으러 가야 됩니다. 근데 정배는 일단 고양 쪽이에요. 1.66배. 자, 배당 확률로는 일단 역배는 잘 안 보입니다. 확실히 유리한 거 고양 소노가 좀 더 유리합니다. 물론 충분히 차이는 많이 안 나서 장판 승이 볼 가능성이 높지만 현재 흐름도 그렇고 만약 선발 라인업 변동이 없다면 고양 소노 쪽으로 보는 게 조금 좀 더 괜찮다 보입니다. 자, 다음 연홍으로 넘어가서 신한대 우리은행입니다. 네, 신한도 죽을 쓰고 있죠. 지금 시작하고 나서 2승밖에 못했습니다. 너무 <laughs> 저조한 상황이라서 사실 신한승은 잘 안 보입니다. 자, 우리은행 61% 확률 괜찮고 여기도 역배배당 받긴 했는데 사실 신한승이 잘 안 보이긴 해요. 근데 4.5 핸디 기준으로 일단 한 번도 터진 적이 없는 1.69배입니다. 배당이 안 바뀐다면 요거 거의 100% 확률이라서 일단은 도전해볼만 할 것 같아요. 4.5에 1.69배 프렌 쪽 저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어버 패스고 요거만 충분히 봐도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늘 경기 진짜 역배당 볼만한데 일단 배당 변동이 없다면 저는 신한은행 프렌입니다. 네, 다음 클블 대 유타 경기 바로 넘어왔습니다. 45분이고요. 클블 1.02배 사실 배팅할 건 없죠. 확률은 거의 높습니다. 자, 12.5 핸디 기준으로 봤을 때는 프렌 경향성이 워낙 낮기 때문에 오히려 마인 쪽이 조금 더 낮게 보입니다. 네, 클블이 확실히 우세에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 유타 보시면 이거 제가 아까 욕했던 경기입니다. 이거 샬럿이랑 <laughs> 유타 경기인데 이거 씨 95대 150이거든요. 이 정도면 가비지 멤버 하고 끝냈어야 됩니다. 이거는 씨 4쿼터를 35점 놓고 진짜 씨 약타 죽겠네요. <laughs> 여기 너무 나왔고 유타 안 보입니다. 저 클블, 샬럿 상대로도 지금 저러고 있는데 클블 상대로도 마인 경향성이 확실히 강하긴 합니다. 자, 언어버는 경향성이 크진 않기 때문에 패스입니다. 경기수가 너무 없어요.
자, 다음 경기 인디애나 대 보스턴입니다. 네, 인디애나 지금 연패 탈출하고 의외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보스턴 같은 경우에 지난 경기 세란한테 잡히면서 좀 주춤했었습니다. 흐름 워낙 좋았는데 점수도 거의 못 넣었어요. 그때 95대 100으로 끝났죠. 세란한테. 그에 반해 지금 인디애나는 샬럿 잡고 마이애미 잡고 흐름은 괜찮아요. 근데 오씨, 역배 배당을 받았습니다. 2.5, 홈 2.5가 계속 1.07 나올 정도로 네, 메리트가 너무 높은 배당을 받았습니다. 자, 일단 확률적으로는 확실히 보스턴이 높습니다. 마인도 높고. 근데 저는 이거 역배 가능성도 보이기 때문에 보스턴을 추천 안 드리는 것도 맞고, 인디 지금 생각보다 흐름 좋은데 도전해볼만 합니다. 배당 2.5 기준 1대만 그렇고 사실 전력차는 많이 나요. 인디애나 꼴찌입니다. 네, 지금 동부에서 보스턴 3위고 여기는 꼴찌 15위예요. 그 차이가 많이 납니다. 네, 일단 요렇게 역배 배당 한 받았기 때문에 좀 나쁘진 않다고 봐요. 자, 그래서 만약 본다면 한 프렌 정도는 볼만합니다. 5.5 프렌 보고 2, 5.5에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좀 더 리스크 있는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2.5도 충분히 도전해 볼만하다 보여지고, 자, 다음 토론토 대 필라 보겠습니다. 필라 1.49 60% 확률. 이것도 역배, 토론토 역배 받았습니다. 다만 받치는 핸디가 메리트 엄청 있진 않아요. 그래서 오히려 마인 쪽으로 가는 게 좀 더 보입니다. 이 두 팀은 오늘 경기했었죠. 네, 1월 12일자 오늘입니다. 오늘 경기했었고 1점 차로 토론토가 승리를 했었습니다. 내일과 마찬가지로 아마 선수진은 그렇게 큰 변동은 없어요. 네, 잉그램 선수 없었고, 와, 진짜 이거 아슬아슬하게 1점 차로 4코에 토론토가 이겼었습니다. 일단은 역배 배당을 받긴 했는데 받친 힘이 좀 더 좋았으면 좋은데 한 45% 정도 되면 좋은데 너무 압도적으로 마인이 앞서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필라 쪽 보는 게 어떤가, 한 경기씩 주고받는 경향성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댈러스 대 벼룩입니다. 자, 댈러스 1.43. 너무 좋아요. 여기도 좋긴 한데 너무 압도적으로 댈러스 쪽이 좋아서 네, 댈러스 승에 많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번 패스입니다. 자, 다음 경기 세크 대 LA 레이커스. 자, 레이커스 당연히 1.15배 받았고요. 근데 너무 별로예요. 너무 별로입니다. 물론 확률은 좋아요. 67.4%. 근데 이 배당 대비 적중률 한 이 정도 나와야 되거든요. 오히려 여기가 더 잘 나왔었어요. 그리고 세크가 프렌도 충분히 받쳐줘요. 근데 마인이 너무 사기 정도로 65 정도로 나와가지고 네, 랄 마인을 좀 안 갈 수는 없습니다. 8.5 기준점. 최근에 사실 흐름은 좀 랄이 좀 안 좋긴 했는데 2연패하고 왔거든요.
네, 그래도 세크 상대로는 당연히 마행 가능성이 높다 보입니다. 일단은 따로 라인업에 GTD 같은 게 안 떠 있는데 라인업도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요. 12시. 그래서 현재 기준만 보자면 저는 마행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버도 괜찮네요. 오버 정마오버로 보겠습니다. 자, 느바 마지막 경기 LA 클리퍼스 대 샬럿입니다. 어제 이후로 샬럿만 보면 욕 나올 것 같은데 아까 네, 보셨죠? <laughs> 네, 지금 유타랑 진짜 봐주는 거 없이 그냥 무자비했습니다. 확률은 클리퍼스가 높아요. 확률은 클리퍼스가 높고 배당 매세는 좀 떨어지긴 합니다. 그래도 네, 클리퍼스 쪽이 확실히 저는 유리하다 보입니다. 최근에 흐름이 워낙 좋아요. 지금 하든 선수랑 그리고 레너드 선수 조합이 그럼 득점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너드가 와 너무 잘하고 있어서 가지고 네, 샬럿 반대쪽은 안 보입니다. 유타 상대로 너무 잘하던데 근데. <laughs> 아무튼 네, 느바는 여기까지 보도록 하고 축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16번 U24 아시안컵 요르단 대 키르기스탄 이 경기부터 보겠습니다. 1.4단배 좋은 배당 받았고 요르단 승 쪽이 일단 확실히 보입니다. 근데 바치님이 메리트가 너무 없는데요, 이거. 2.39가 근데 경계선은 일단 11개예요. 11개 5개라서 사실 조금만 맞아도 적중 확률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긴 해요. 근데 상당히 메리트 있게 나옵니다. 물론 위에서 바치님들도 엄청 메리트 있진 않지만 역배는 좀 보이네요. 근데 배당 확률로는 확실히 요르단 쪽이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 요르단 승 보는 게 현재 기준에는 좀 더 괜찮을 것 같아요. 키르기스탄은 사실 좀 반대는 안 보입니다. 네, 키르기스탄 지금 2패 중인데 3패로 가지 않을까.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요르단 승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사우디 대 베트남입니다. 네, 베트남은 지금 요르단 그리고 키르기스탄 잡으면서 조 1위에 위치해 있고요. 네, 사우디는 요르단한테 1패를 하면서 지금 1승 1패죠. 네, 조 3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물론 승점은 요르단에 동일한 상태에서 사우디 1.57 정배 받았고요. 여기도 베트남 쪽이 좀 더 보입니다. 2.07배, 48.4%. 이 무 조합이 좀 괜찮아요. 물론 햄무도 이렇게 나쁘지 않은데 기술값을 따지면 메리트는 베트남 쪽으로 좀 더 보여집니다. 흐름이 워낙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역배까지는, 근데 저 갑자기 저번 기억나는데, 이거 요르단이랑도 할 때도 베트남이 네, 역배였어요. 근데 저도 물을 봤는데 그때 아예 역배를 <laughs> 띄웠습니다. 이거 일단 저는 프렌만 보겠습니다. 예, 프렌까지. 예, 프렌을 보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48.4% 너무 메리트 있습니다. 자, 다음 경기 제노아 대 칼리아리. 제노아 1.81배 45.7%. 메리트는 크지 않은 배당으로 받았습니다. 45.7%. 반대쪽이 오히려 56.1%로 너무 압도적으로 받아서 이거는 무 한번 해봐도 될 정도로 무입니다. 근데 프렌만 해도 지금 배당 확률 너무 좋아요. 1.71. 그리고 언더 경향성도 워낙 강한 걸, 예, 프렌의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보다는 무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0대0 정도 또는 1대1 정도로 한번 볼만 합니다.
자, 유벤투스 대 크레모네. 유벤투스 1.14배 확률 너무 좋은 상태에서 일단은 마인 확률이 제일 높습니다. 52.8%. 자, 프렌 확률도 나쁘지 않게 받긴 했는데 위에서 받치님이 너무 약해요. 예, 그래서 유벤투스 승 쪽 보는 게 맞는다 보이고, 이 핸디 기준으로 봤을 때 뭔가 좀 보인다 볼게요. 1.92. 아이고, 아이고. 1.92입니다. 여기 이 핸디 기준으로 좀 보기 어렵네요. 네, 경향성도 크진 않습니다. 마인 기준성이 제일 높을 것 같아요. 요거 경향성 많이 없긴 하지만 그래도 2점 차 정도 되지 않을까. 1점 차는 사실 확률이 너무 적습니다. 자, 다음 경기 세비야 대 셀타비고입니다. 셀타비고 2.36배 37 확률. 받침이 너무 안 좋습니다. 이거는 세비야 쪽 보는 게 맞습니다. 세비야 1.43배 보면서 확률적으로 따지면 조금 더 세비야 승이 좀 더 보입니다. 네, 그래도 좀 더 안전빵은 여기 60 거의 7% 확률로 프렌 쪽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언더도 괜찮네요. 1.62배면 배당 메리트는 요거보다는 더 있죠. 자, 다음 파생 대 파리. 자, 1.13배. 당연히 마인으로 보는 게 맞겠죠. 방향성 마인으로 봅니다. 방향성은 요거는 바로 이제 가야죠. 예, END 넣어야 됩니다. 3.65배, 2.3배. 일단은 확률 쪽은 이쪽은 너무 적을 것 같아요. 예, 2점 차 요렇게 보는 게 제일 베스트네요. 근데 이거 배변 확률 <coughs> 있습니다. 네, 해외가 배당이 좀 낮기 때문에 배변 확률이 있어요. 일단 방향성은 마인을 1마인 보면서 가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축구 한 3, 4분 만에 바로 끝났네요. 경기 많이 없었습니다. 자, 월요일자 경기 많이는 없는데 최대한 잘 골라서 오늘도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해봅시다. 자, 오늘도 토분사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특히 멤버십 가입해 주신 형님들 정말 감사합니다. 네, 그래도 1월부터 좀 더 유튜브에 전념하고자 멤버십 진행하게 됐고, 그에 맞춰서 이제 저한테 투자해 주신 만큼 저도 최대한 대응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최대한 같이 토론하면서 좋은 경기 찾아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토분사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월요일 마무리 잘하시길 바랍니다.